안녕하세요. 양인진의 보이는 라디오 다 알려줌의 양인진입니다. 네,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오늘은 먹는 것도 중요하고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자는 거, 우리 집을 장만할 수 있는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벌써부터 기대되시죠? 첫 번째 게스트입니다. 충남도청 건축도시과 리브투게더 기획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충남도청 건축도시과 여승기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에게 이 집에 대한 정보를 선물해 주신다고 들었는데 궁금하니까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충남형 도시 리브투게더가 도대체 뭐예요?
네, 리브투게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양극화 시대에 함께 살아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저출산 극복을 위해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등 무주택 서민의 주거 안정과 내 집 마련 기회를 제공하고 출생을 장려함으로써 시대적 과제인 지방 인구 소멸에 대응하기 위해서 저렴한 임대료로 육 년간 거주 후 구매할 수 있는 분양 전환형 임대주택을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무주택 서민들에게 육 년 동안 이렇게 저렴하게 주택을 제공해 주신다는 거죠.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충남 지역에 팔십사 제곱미터의 단일 평형 중형 아파트를 인허가 기준 오천 세대, 예, 오천 세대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네. 오천 세대.
첫 사업으로 내포 신, 내포 신도시 한울초등학교 인근 알에이치 십육 블록에 구백사십구 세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아. 네.
집을 사고 싶은가요? 임대를 받고 싶은가요?
정말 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죠.
음, 음, 집을 소유하시려면 저희 충남으로 오셔야 됩니다.
관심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충남으로요?
충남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시면 무조건 가능합니다.
충남 남자를 만나야만 하는군요. 알겠습니다. 제가 참고해두겠습니다.
음. 없으시면 제가 소개도 가능합니다.
정말요? 좋은 분 있으시면 이따가, 이따가 연락드릴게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충청남도에서 이런 사업을 추진하는 이유가 뭔가요?
주거 실태 조사에 따르면 신혼부부 등 젊은 층의 자가 보유율은 감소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내 집을 소유하겠다는, 보유하겠다는 수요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특히 임대보다는 임대 후 분양을 하는 분양 전환 임대주택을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충남 도시 리브투게더는 품질 좋은 브랜드 아파트를 임대 후 원가 수준으로 분양함으로써 자가 보유율을 확대하고 도민의 주거 안정을 꾀하기 위해서 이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와. 네. 네. 사실 이게 지원 대상이 된다고 해도 돈이 없으면 들어가지를 못하잖아요. 이건 어떻게 해결이 안 될까요?
저희 입주 보증금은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일억 육천만 원이요?
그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를 일 점 칠 퍼센트의 초저금리로 대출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월 임대료는 십팔만 원 내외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보증금이 일억 육천만 원에서 그럼 최대 팔십 퍼센트니까 일억 이천팔백만 원 정도는 대출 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이시죠?
네.
와.
네, 월 임대료만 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근데 임대료 플러스 관리비는 따로입니다.
아, 그런데 이게요, 설마 일반적인 민간 임대 아파트랑 차이가 없는 건 아니죠?
그럼요. 저희 육 년을 거주한 후에 민간 임대 아파트를 임대했을 때보다 대출 이자가 무려 이천팔백만 원 정도 금융비용이 절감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오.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우리 충남형 리브투게더만의 특징.
확정 분양가입니다.
확정 분양가.
네. 입주자 모집 시 확정 분양가를 제시하고 육 년 뒤 분양할 경우 원가 수준의 분양가로 시세 상승분은 나중에 입주자의 재산 증식으로, 재산 증식의 혜택으로 돌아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오.
두 번째는 일반 민간 아파트에서 옵션으로 사천에서 오천만 원에 공급하는 발코니 확장, 예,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등을 무상으로 제공하게 됩니다.
네. 발코니 확장이요? 네. 사실은 이제 임대 아파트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 아파트 명칭에 대한 그 변경 요구도 굉장히 많고요. 이게 충남형 도시 리브투게더는 나중에 아파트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전문, 주택 전문 건설사의 책임 시공과 입주자 만족도를 위해서 일군 건설사의 브랜드 명칭을 그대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아, 일군 브랜드요? 그러면 안 올 이유가 없겠는데요?
뭐 많이 아시는 네땡, 이땡, 뭐, 뭐 포땡, 뭐 이런 예, 그 정도로 이제 일군 회사의 브랜드를 그대로 쓸 예정인데요.
네. 네, 땡, 이. 와. 네.
아무래도 주, 주택 전문 건설사의 인지도하고 상징성 때문에 브랜드 아파트를 많이 선호하게 되는데요.
네네. 네.
차후에 입주민에게 집값 상승에 따른 재산 증식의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혜택이 엄청난 것 같아요. 뭐 목돈도 생겨, 뭐 무상으로 주는 것도 많아. 그런데 그 브랜드 아파트라는 이름까지 가질 수 있으니까 이게 충남에 와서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 말씀해 주세요.
저희 첫 사업은 금년 삼월에 기공식 이후에 팔월경에 입주자 모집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어서 추진 중인 후속 사업도 도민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갈 수 있도록 세심하게 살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도민들을 위한 정보 오늘 정말 많이 알아가는 것 같은데요. 이 충남형 도시 리브투게더의 앞으로의 이게 궁금한 점 그런 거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자세한 내용은 입주자 공고 시에 도 홈페이지나 충청남도 개발공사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건축도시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드리면 팀장님이 바로 받으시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양윤진의 보이는 라디오 다 알려줌에서는 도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소식들 다 다양한 방법으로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댓글로 궁금한 내용들 다 이렇게 타이핑 열심히 해주시면 저희가 어디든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안녕!